가수 태진아입니다. 자, 이번에 말이죠. 안산 와스타디움에서 다 진행되는 이천십육 년 펫케어 페스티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펫케어 페스티벌은 아무나 참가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laughs> 감사합니다. 여, 요번 그 페스티벌은요, 기존에는 그 실내 안에서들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실외 바깥에서 정말 이렇게 시원한, 예, 봄을 느끼면서 그렇게 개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가족들과 함께 손잡고 다정히, 예, 김밥 싸갖고 와서 많은 애견들 와서 구경도 하시고, 예, 박람회에 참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안산 펫케어 페스티벌은요, 오는 십사 일, 오월 십사 일, 오월 십오 일 이틀간, 이틀간 진행되는데요. 반려동물의 생명을 존중하는 올바른 문화정책을 위해서 안산 펫케어, 에, 페스티벌에 많은 분들의 참석을 여러분 바라겠습니다. 태진아도 정말 멋지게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월 십사 일, 십오 일 날 만나요.